오늘은 사랑의 복음 시리즈 17번째 강의를 합니다. 그 순서에 따라서 바울 사도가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그리고는 사랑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모든 것을 견뎌야 된다 하고 마감하는 말씀으로 증거를 해줍니다. 이 신앙적인 사랑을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야 사랑이 유지된다 하는 말씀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왜 사랑은 그렇게 좋은 것인데 모든 것을 견뎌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건가? 이상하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대관절 어떤 것이 그런 것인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나훈아 선생의 눈물의 씨앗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행가 부르는 건 처음이야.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이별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대답할
테요. 먼 훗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요.
사랑이 뭐라고요? 사랑은 눈물의 씨앗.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훗날 당신이 나를 버리지 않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괴롭다는 것이, 슬프다는 것이 눈물의 씨앗이래요. 너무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힘든 것이래요. 사랑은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의 벌이에요. 사랑에서 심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견디라고 말을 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휘포메노야, 견뎌야 돼. 같이 밑에서 또 받들어야만 돼. 사랑은 참 괴롭고 힘든 겁니다. 창세기 3장 16절이야. 사랑하면 어떻게 되는가? 자, 한번 보세요. 부부간의 사랑을 딱 했어요. 그 사랑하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세요. 창세기 3장 16절. 창세기 3장 16절 시작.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부부간에 탁 남녀간에 사랑 척척척 해가지고 쩍 하고 이제 사랑했죠. 그러면 뭐 하냐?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시리니. 사랑하고 나니까 여러분들 몇 밤 자고 나니까 잉태하는 고통스러운, 그렇게 고통스러운 거죠. 얼마나 자식 하나 낳는데 죽음을 맛봐야 됩니다. 수고하고 나가지고 또 기르는데 얼마나 수고를 하게 됩니까? 그리고는 그 남편을 또 받들어야 됩니다. 사모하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남편은 남편이야. 남은 편이야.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 그러면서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고 그래. 암재 원장님은 복화술로 유명한 분이에요. 복화술을 그 다니엘 기도회를 하는데 이제 이 복화술을 했어요. 한번 보십시다. 여자가 얼마나 남편을 대하는 게 힘든 것인가.
아이고 죽겠네. 내가 참고 살았어요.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도 어떻게 참았는지 살았는지 생각하면 나도 참 독한 년이야. 아이고,
누구 때문에 힘들게 사셨어요?
그 새끼.
아, 자, 자, 욕하지 마세요. 여기 다니엘 기도회인데요.
주여 이 주둥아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욕을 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이 주둥아리. 주여.
지금 누구 욕한 거예요?
남편. 내 편 아니야. 살아보니까 나 내 편이야.
누구 편이든가요?
옆집 아줌마 편이야. 아이고 인간아.
그만하세요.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
내 인생의 로또야.
네. 정말요?
안 나죠?
잠깐만요. 아, 예. 자, 여러분.
안 나죠? 어떻게 그렇게 안 나죠? 하나부터 열까지 안 나죠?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데려가세요.
기도라도 하세요.
데려가세요.
그만하세요. 자, 여러분.
믿습니다.
뭘 믿어요? 자, 여러분, 깡 여사님. 그래도 참고 살았는데
자식들 때문에 참고 지금도 생각하면 답답해 죽겠어. 이 새끼들아.
많이 참으셨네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이렇게 내가 살았어요. 하나님 아시지요? 아이고 죽겠네.
그래서 여자들을 저는 이해를 해요. 여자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가. 이렇게 사랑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파스 슈포메노, 이 사랑을 어떻게 유지해 나가야 될 것이냐. 바울 사도는 견뎌라. 견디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미자가 가끔 한 번씩 잊을만 하면은 톡이 와요. 너무 은혜가 돼요. 근데 이런 말을 한번 썼더라고요. 그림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포기하지 않는 것이 실력이다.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게 사랑이다. 아주 명언이에요. 해답이에요. 얼마나 좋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승리하는 길입니다. 그게 진짜 실력입니다. 뭐 어떤 실력? 뭐 이 머리 좋고 막 힘세고 뭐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고 얼마나 포기하지 않고 나가냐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 승리하는 것이니까. 그게 실력이죠. 견디는 것이란 뭐냐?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잠언서 24장 16절에서 사랑하고 사는 믿음의 사람들은 7번 넘어질지라도 일어나 포기할 줄을 몰라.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조금 어려움 당하면 그냥 망해버려. 엎드러져 버려. 포기해버려. 성경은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견딘다고 하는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 견딘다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굳게 지키는 것입니다. LAB라고 하는 주석 보니까 사랑을 지닌 우리 신자들은 믿음 안에서 행동하고 믿음 위에 견고히 서 있다. 사랑은 믿음으로 굳게 탁 서 있는 거예요. 그들은 어떤 난관이 닥치더라도 아랑곳 없이 굳게 서 있다. 고난과 고통이 그들의 사랑을 멈추지 못한다. 신자들이 언제 견뎌야 되는가? 견뎌야 하는가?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고통에 직면했을 때, 믿음으로 당하는 그 고통 직면했을 때, 또 핍박을 당할 때, 진행되는 상황이 아무리 어려울 때라도 잘 버티는 것이다. 그들은 실망하더라도 결혼 생활을 지켜가려고 애쓰며, 실망하더라도 결혼 생활을 지켜나가는, 그게 기독교인의 원칙이에요. 이 사랑의 사람들은 그 결혼 생활을 지켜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온갖 좌절에도 하나님을 계속 신뢰하려고 노력하고 두려움이나 슬픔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섬기려고 분투한다. 신자들이 진정으로 견딜 때 아무것도 그들을 막을 수 없다. 예, 막을 수 없죠. 죽으면 죽으리다. 십자가, 사랑은 십자가잖아요. 십자가는 죽으면 끝나는 거야. 나 죽어, 좋아. 죽을 때까지 굳게 지키는 거야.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지키셔야 됩니다.
이 남자 버리면 누가 데리고 살아? 이제 그러고 내가 지켜야지 하고 지켜줘야 돼. 그럴수록 내가 지켜줘야 돼. 믿음의 사람들에게 되게 평안할 것 같아도, 믿으면 평안할 것 같아도 어려움이 와요. 재난이 다가와요. 갑자기 있는 재산이 싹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그 생때 같은 자녀들이 싹 죽습니다. 아들들 다 죽어요. 그래도 하나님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내가 욥기 2장 9절에 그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순전함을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욕하고 죽어라. 하고 <laughs> 안재 선생님 말처럼 이 여자 부인처럼 막 남편 한번 진절머리잖아. 죽어버려. 하나님 데려가세요. 하고 막 그래. 바로 사랑은 지키는 겁니다. 순전히 지키는 거예요. 완전하게 지키는 거예요. 바로 욥기 시대도 이러는데 말세 시대에 요한계시록 3장에 보면 칭찬받은 두 교회가 있어요. 일곱 교회는 다 하나 우리 예수님의 책망을 받았는데 서머나 교회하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을 받습니다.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그래요. 서머나 교회가 그 어려움을 당하고 빌라델비아가 그 아주 좋은, 빌라델비아라고 하는 것은 형제 우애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형제 우애로 사랑으로 사는데도 어려움이 다가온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을 그 어려움 속에서 지켜나가요. 신장의 말씀을 붙잡고 지켜나간 거예요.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참고 견디는 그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계시록 3장 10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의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온 땅 사람들이 다 시험을 당할 때가 오는데 그때 내가 너 봐줄게. 너 지켜줄 거야. 왜? 시험의 말씀, 바로 인내의 말씀을 네가 그렇게 굳게 지켰기 때문에 나도 너를 지켜주겠어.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세 성도들일수록 그렇게 지켜나가야 돼. 굳게 지켜나가야 돼. 신앙 함부로 버리는 거 아닙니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 신앙은 이 신앙 버리는 걸 용서하지 않아요.
항상 굳게 지키는 것. 이것이 견디는 것이에요. 견딘다고 한 말은 이렇게 굳게 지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견디는 것이라고 하는 건 뭐냐? 떠나지 않는 것이, 버리지 않는 것이야. 우리 이미자처럼 버려버려. 그게 쉽게 버렸는데 그러면 안 돼. 이제는 절대 그러면 안 돼. 습관도 큰일 납니다. 버리는 거. 요새 사람들은 너무 버려. 그래가지고 한번 딱 이혼했으면 그 다음에 또 이혼하더라고. 해본 사람이 있다고. 그래. 절대 그런 습관들이면 안 됩니다. 참고 지켜야 되는 거죠. 꼭 이렇게 견딘다고 하는 건 지키는 거다. 그리고 절대 이렇게 떠나지 않는 거다. 아무리 힘들어도 빠이빠이, 너 아니면 못 사냐 하고 떠나면 안 된다. 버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랑은요, 이 부부간에 이제 제일 사랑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 부부간의 이 사랑을 지키는 것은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하는 그 내용 가운데 사랑이 무엇이냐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먼 훗날 당신이 나를 버리겠죠 한 말을 해요. 왜? 제일 슬픔이 버림당하는 거죠. 버림당하는. 그러니까 참 이해는 돼요. <laughs> 이해는 되는데 그걸 버리면 안 되죠. 절대 떠나면 안 돼. 지키는 거예요. 어차피 버려도 그것도 힘든 일이야. 당신이 나를 버리겠지요. 서로가 헤어지면 모두가 괴로워서 울 테니까. 성경 말씀은 그렇게 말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7장 10절로 13절, 이 부부간의 사랑할 때 혼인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 내가 아니고 주시라. 주님의 명령이다. 내가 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여자는 남편에게 갈리지 말고 만일 갈릴지라도 그냥 지내든지 다시 남편과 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라 하고 말해요. 절대 서로 버리지 말아라. 죽어도 같이 죽어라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 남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 아니야. 주의 명령 아니다. 이것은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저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아라.
이건 이제 주님의 명령은 아닙니다. 안 믿는 아내, 안 믿는 남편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돼? 그래 달라붙어서 정말로 믿음에 방해가 돼요. 너무 신앙생활에 영적으로 방해가 되니까 이 남자하고 살다가 하나님한테 큰일 나겠다 하고 버리면 좋. 세상에 신앙이 틀리면 이혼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말씀 보니까 그 사람이 원하면 살아주라는 거예요. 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돌보라는 거예요. 여자건 남자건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꼭 여러분들은 이 진리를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해서 이 남자 내가 버리면, 이 여자 내가 버리면 이게 이 사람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조서안 씨라고 하는 분이 있었어요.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KT 부사장 지내시고 지금은 마케팅 전문 그 회사 사장님으로 이렇게 사시는 아주 유명한 분인데, 이분이 23살 때 육군 소위로 이제 입대를 합니다. 임관을 했어요. 그런데 그 해에 그만 수류탄 사고로 인해서 오른손을 잃게 됩니다. 파편이 머리에 박히고 그리고 어깨, 허리에 파편이 박히면서 오른손을 잃어버렸는데 심한 고통 속에서 깨어나서 보니까 병원이야. 그런데 보니까 팔이 없어. 얼마나 낙심해. 그런데 사귀던 애인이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내 팔이 이렇게 없어졌으니 이 여자친구가 과연 앞으로 나오고 친구가 되어줄 것인가, 애인이 되어줄 것인가. 그래서 생각이 나가지고 너무나 보고 싶어서 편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달려온 거예요. 이렇게 달려온 건 너무 감사해서 한 30분 있다가, 야, 나는 이렇게 팔을 잃었다. 근데 너 아직도 나 이렇게 됐는데 사랑할 수 있어? 그러니까 끄덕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가 이 병원 옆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에 아침 저녁으로 그에게 식사를 다 챙겨주고 그리고 간호하는 일을 다 맡아줍니다. 어느 날 그 친구 아버지가 병원에 찾아가지고, 이 미친년아 가자. 팔 없는 사람은 어떻게 평생을 살라고 그러냐. 가자.
싫어요. 딱 잡아들면서 싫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야, 너 저놈 아내 할래? 이 아버지 딸 할래? 결정됐다. 이제 되게 족보에서 뺀단 말을 하는데 이 아버지는 제가 아내를 해, 내 딸을 해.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 딸이 말합니다. 아버지, 절대 그런 일은 없겠지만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저런 일도 당할 수 있잖아요. 만약 아버지가 사고로 한쪽 팔을 잃었다면 어머니가 어떤 태도를 보이기를 원하세요? 한쪽 팔 없는 남자와는 살 수 없다고 하면서 짐을 싸가지고 집을 나가버리면 되겠어요? 아니면 나는 당신 팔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체를 사랑했어요 하고 곁에 있어주기를 원하세요? 이 말에 아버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만 돌아갔습니다. 바로 이 조수환 씨가 이것을 딱 본 거예요. 이 남자가 나를 곁에서 지켜 떠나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열심을 얻고 내가 팔 없으면 내가 견디고 공부해야지. 그래서 그때부터 영어 공부를 했습니다. 예, 서울 경희대학교 영문과를 하려고 단어 공부를 하고 하는데 영어 문장을 세 번, 되게 많은 사람들은 10번 내지 50번, 어떤 분은 100번을 이제 봐야, 외워야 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분은 세 번만 딱 보니까 얼마나 결심을, 내가 이 여자를 나는 살려야 돼. 나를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는데 이 여자를 위해서 나는 어떤 것이라도 해내야 돼 하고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해서 그렇게 경희대학 영문과를 나왔어요. 그래서 나와서 이제 취직을 하려고 보니까 가는 데마다 팔이 없는 것을 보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근데 한번 이제 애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애경. 거기에 이제 입사를 하게 됐어요. 네, 면접장에 들어갔는데 장애인이라고 취급도 안 하죠.
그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다 면접장으로 돌아가지고 외칩니다. 여러분, 제가 깡패 노릇을 하거나 교통사고로 내가 이 팔을 잃었습니까? 나는 내 민족 일의 결의를 위해서 자이든 타이든 내가 군대에 가서 이렇게 희생을 했습니다. 오른편 잘렸습니다. 분명히 이 회사 모집 공고에 국가유공자 우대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럴 수가 있습니까? 왜 이렇게 써놓고 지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장영신 그 회장이죠. 그 회장이 그걸 딱 본 거예요. 아, 저는 10만 원. 저러면 아주 보시던 대로 할 놈이다 하고는 받았습니다. 취직이 되어가지고 이 회사를 위해서 내가 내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나는 큰 일을 해내야 돼 하고 그때부터 이제 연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로 샴푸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냈는데 그것을 계속해서 자꾸 올릴 때마다 11번을 바꾸다 했어요. 왜냐하면 이미 대기업이 이미 다 차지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런 샴푸예요. 그러니까 안 될 것 뻔해. 그런데 12번째 딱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만일 이것을 해서 이게 안 되면 저는 목동에 이 마련한 이 아파트를 내가 여기서 바치겠습니다. 그래가지고는 장영신 회장님의 결재를 받아서 만든 것이 바로 샴푸인데 하나로 샴푸요. 샴푸와 린스와 트리트먼트 이 세 가지가 합해진 하나로 샴푸로서 그렇게 크게 유명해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또 20개를 80회까지 보존한다고 하는 의미에서 2080이라고 하는 치약을 기획해서 히트를 치게 돼요. 여러분, 이 한 여자의 이 희생, 떠나지 않는 이 희생, 버리지 않는 희생, 이 한 남자를 이렇게 견디게 만들었고 도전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성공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어떤 일이 있어도 고통이 있어도 사랑하는데 장애가 있어도 힘들어도 사랑은 힘든 거예요. 그 힘이 들어도 끝까지 견뎌내는 슈퍼맨호하는 그 밑에서 그냥 떠 받들고 사는 이 사랑 끝까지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